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프릭스의 페가소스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덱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강력한 요청으로 선정하게 된 갱플 트페 덱입니다. 이 덱은 빠르면서도 효과적으로 킬각을 노리는 기존 해적 어그로 덱의 기본 라인업들을 채용하면서도 밴들시티 카드를 조합해서 손패까지도 확보하는 운영 가능한 미드레인지 타입의 덱인데요. 제가 이번 시즌 초반부에 빠르게 마스터 랭크를 찍을 때 이 덱을 활용하면서 어마어마한 승률을 기록했는데요. 무려 13연승으로 마스터를 갈 수 있게 도와준 덱이 바로 이 갱플 트페 덱이었습니다. 자, 그럼 덱 리스트와 더불어서 운영 방법 바로 만나보시죠. 자, 갱플 트페 덱입니다. 제작 파편 23,800. 룬테라의 덱 평균 가격이 3만 정도인데 23,800이라고 한다면 어마어마하게 저렴한 덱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도 그럴 것이 이 덱 리스트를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챔피언 카드 갱플 트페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카드들이 다 저렴한 라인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희귀급 몇 장 정도만 제외하고는 다 일반급 카드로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초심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막 덱을 만든다고 할 때 이 저렴하게 또 효과적으로 고승률을 기록할 수 있는 덱이 갱플랭크 트페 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일반적인 뭐 뽀삐직스처럼 극한의 어그로 성향이 아니기 때문에 운영적인 요소가 많이 가미돼서 제가 난이도는 보통으로 표기했거든요. 이 부분에서는 어렵지는 않아요. 어렵지는 않지만 익숙해지면 보다 기술적인 플레이들을 많이 할 수 있다. 그래서 초반부에 좀 승률이 안 나오더라도 계속 부딪히면서 마스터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멀리건 방법에 대해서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그로 덱을 상대할 때는 우리 덱 또한 상대 템포에 맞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라인업들이 있기 때문에 1코, 2코 라인을 확보하시는 게 좋고요. 칸이 모자라서 제가 화약통을 깔아주는 유닛을 올려두진 못했는데 그 유닛까지도 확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협상이라던가 총알은 비를 타고 그리고 탐침용 막대기 이런 것들이 좀 더 가치있게 활용할 수가 있겠죠. 미드레인지 덱을 상대할 때는 이제 라운드마다 갱플랭크 레벨업을 채워줄 수 있는, 한마디로 약타를 볼 수 있는 각을 세워두는 게 좋은데요. 뭐 1코 유닛, 2코 유닛 연달아 배치하면서 타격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리고 설교하는 요들 같은 카드로 라운드마다 독화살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면서 필요하다면은 유닛을 제압하는 데 쓰고, 그리고 갱플랭크를 확보한 상태다 라고 한다면은 레벨업을 위해서 상대 넥서스에 독화살을 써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 컨트롤 덱을 상대할 때는 빠르게 공격을 하는 건 동일하면서도 여파와 그리고 스킬 데미지를 누적할 수 있는 지속딜을 넣을 수 있는 핸드로 들고 가는 게 좋은데요. 사실 미드레인지 덱과 컨트롤 덱의 그런 흐름이 비슷하기 때문에 멀리건도 거의 비슷하죠. 하지만 차이점이 있다고 한다면은 운영을 좀 더 가미할 필요가 있다. 컨트롤 덱은 역시나 이제 방어 카드가 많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눈사태, 황폐한 골짜기처럼 광역기를 활용해서 우리 유닛들의 템포를 죽일 수가 있죠. 예, 우리가 그거를 뭐 원천적으로 봉쇄할 수 있는 그런 방어 카드, 무효화 의식이나 거부를 확보한 덱이 아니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당한다고 해서 무조건 져야 될까요? 그건 아니죠. 이 덱의 가장 큰 장점은 뒤로 가더라도 손패를 계속 늘릴 수 있는 수단이 많다. 그런 차원에서 필드를 늘리는 것도 뭐 손패를 늘리는 것과 동일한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설교하는 요들 그리고 위협하는 테너 이렇게 4코 라인에서 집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운영 방법에 대해서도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반에는 가급적 1코스트를 확보하면서 데미지 누적에 집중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2코, 4코 안정적으로 타격과 동시에 여파를 활용을 해서 상대방이 우리 유닛 앞에 배치를 한다고 하더라도 뚫고 들어가는 데미지, 그리고 이 뚫고 들어가는 데미지가 킬각과 이어지면서도 갱플랭크 레벨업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보시면은 유닛을 제압하면서 데미지 누적이 가능한 그런 1타 2피의 제압 주문들이 있는데요. 총하는 비를 타고는 다량의 유닛을 제압하는 데 좋고, 그리고 탐침용 막대기는 내 핸드를 확보하면서도 딜 누적 혹은 상대 유닛을 끊어낼 수 있고요. 한 발의 두 놈은 5코스트, 학살과 동일한 코스트인데 상대방 유닛을 제압하면서도 똑같이 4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신속 타이밍이라는 게 학살보다 좀 더 고평가를 받는 이유죠. 뽀삐직스하고 갱플트페의 가장 큰 차이점은 5코 라인의 학살을 쓰긴 쓰는데 이쪽이 좀 더 기술적으로 쓸 수 있다. 예, 그래서 상대방을 밀어내면서도 4데미지를 넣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이제 변수가 많은 덱이 갱플트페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화약통을 이용할 수 있는 콤보 플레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드레드웨이 가판원을 배치한 다음에 이렇게 소환되는 화약통을 트페, 협상, 총비타, 막대기, 한 발의 두 놈 연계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약통을 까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압도 기반의 덱이다. 뭐 대표적으로 드레이븐 사이온을 예시로 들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이온이 또 압도 효과를 갖고 있고, 그리고 사이온을 버렸을 때, 손패에서 버렸을 때 이제 본인 필드에 있는 최강의 유닛에게 또 압도 키워드를 부여하기 때문에 화약통 같은 경우에는 그 압도 유닛에 끌려갔을 때는 일방적으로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문을 강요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실제로 쓴다고 하더라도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언제 꺼내야 되냐? 상대방의 공격 권한이 빠졌을 때, 그래서 내 화약통이 다음 라운드까지 이어지면서 넘어갈 수 있을 때, 요때 깔아주는 게 좋고요. 아니면은 상대방이 그 제압 주문 같은 게 없는 덱이다 라고 했을 때는 특히 내 턴의 경우에는 바로바로 깔아주면서 뭐 총하는 비를 타고 혹은 트페로 마무리까지 하는 그런 플레이가 좋습니다. 그냥 2마나 때 바로 내서 상대방을 거슬리게 하는 용도로도 괜찮아요. 하지만 이왕 깔 거면 좀 더 콤보로 쓰는 게 좋겠죠. 예시로 제가 노란색 글씨로 표기를 해두었는데 화약통과 한 발의 두 놈을 콤보로 사용하게 되면은 유닛에게 3딜, 그리고 그 유닛이 죽었을 때는 5데미지를 넥서스에 입힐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케이스가 그럼 어디에 효과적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뽀삐를 상대할 때 굉장히 효과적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뽀삐를 끊어내면서 5데미지를 넣는다. 상대방은 유닛을 소환하는 마나를 썼기 때문에 한 턴이 그대로 날아간다. 요런 형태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연 영상 두 경기 준비되어 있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고 유익한 강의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GG! 자, 갱플 트페 첫 번째 게임입니다. 만난 상대는 네, 룰루뽀삐 덱이고요. 룰루뽀삐도 어그로 계열의 덱이기 때문에 총비타는 무조건 들고 가야겠죠. 트페까지. 또 새로운 보드판과 함께 합니다. 음악을 조금만 줄여볼까요? 애니메이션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보드판이죠. 양 선수가 1코 때 고민할 거는 사실 크게 없는데, 네, 있으면 내야 되는 카드고요. 저건
불이 안 붙는다고? 하, 지금 장난해?
공격 안 들어오겠죠. 이거 계속 얘를 스노우볼 굴리는 덱이에요. 일반적으로 뽀삐 계열 덱이 이제 날쌘 깃털을 쓰는 방법이 버프를 줘서 오랫동안 살리는 게 있고, 아니면은 그냥 그 공격 넣어서 딜이라도 넣어라 이런 식으로 뭐 쓰는 경우도 있고.
하, 좋은 생각이 있어.
이번 라운드에 하는 거 보면 알 수 있겠네요. 이거 그냥 맞겠죠? 공격이 안 들어왔다. 그러니까 희생할 각오가 안 돼 있다는 거니까 맞고 나서 버프를 줄 수 있는 카드를 미리 내거나 기동대의 결의 의심해봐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야호 하고 이거 쓰면은 결의 맞고 훅 가는 거예요. 저는 이걸 낼 거고요.
깜짝 선물.
1코 유닛 없을 겁니다. 여기에서 총비타를 쓸 거예요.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
네, 이거는 확실하네요. 이거 결이 있네요, 상대. 잘 들어갔죠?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3개 들어가는 거긴 한데, 또 갱플랭크 레벨업 효과 하나 채웠다라고 생각하면 뭐 so so. 그러니까 서로 괜찮아요, 서로. 근데 우리가 좀 더 효율적으로 썼다? 그렇게 보는 게 맞겠죠. 플러스 알파의 이득을 챙겨갔으니까. 상대방이 원래 본인이 노렸던 그 최대치 이득보다 우리가 훨씬 더 지금 크게 가져온 거기 때문에. 네, 고민이 좀 되나 보네요. 고민할 만 하긴 하겠다. 왜냐면 어그로 덱이 딜 누적 못하는 상황에서 손해를 보고 들어가고 있으니까. 패스 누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우리보다 1마나가 많기 때문에. 선패스의 기본 선결 조건이죠. 누가 손해를 보는가, 패스를 눌렀을 때. 전방 라인 간의 유닛 교환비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투 단계에서 서로 서로 손해는 없어요. 그러면 마나 손해로 넘어가죠. 그럼 상대방이 1마나가 아까워서 여기서 반응을 해야 됩니다. 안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안 했을 때 그럼 둘 다 풀마나 컨트롤 들어간다? 라고 하면 나쁘지 않아요. 이쪽은 급한 상황의 덱이고 우리는 여유롭게 가도 괜찮습니다. 한 방에 밀 수 있는 것들이 많죠. 트페 레드카드도 있고.
우린 하나 되어 뭉칠 겁니다.
자, 그러면 3마나. 이번 라운드에 크게 맞는다 라고 한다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 날카로운 시야나 뭐 이런 것들이겠죠.
온몸이 완전 보라색으로 변하더라니까.
얘는 지금 날카로운 시야에 면역이 있으니까 낼 수 있고. 이거 공격 뛰면은 무조건 얘가 막을 겁니다. 밴드시티. 아, 안 막으려나 이거?
어디까지 했지?
별거 다 뛸게요. 네, 이거 지금 얘 고민 좀 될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저라면 그냥, 그쵸. 아, 애매하긴 하네. 예, 제가 애매하게 뛰었죠. 네, 다 예상했습니다.
그럼 문제없지.
시장한테 요거 써라 이거거든요. 쓸만하죠.
자연스럽게 갱플랭크 올라가고 있고, 저는 지금 머릿속에 뭘 생각하고 있냐면은 이 사람은 기동대의 결의 갖고 있다. 초반에 1, 2 빌드업 할 때 총비타각을 무서워해야 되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핸드는 앞에 이제 분명히 저는 있을 거다 라고 생각하고 있긴 해요.
뭔가를 제대로 하고 싶다면 내게 맡기게.
결의가 이걸 끌고 가서 어떻게 뭐 선제 공격으로 지금 재미 볼 수 있는 상황이죠, 상대. 그럼 이걸로 홀딩을 해놔야 돼.
카드에 다 쓰여 반짝이는 황금색.
어차피 뽀삐 못 나오는 턴이니까. 트페 주는 거예요. 줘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상대 입장에서 이거 갖고 갈까? 에이, 나 같으면 이거 갖고 간다. 변수가 있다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룰루가 나오는 정도인데 최대한 개체수 밀어놓는 거고요. 우리 덱도 어그로 범주에 속하긴 하는데 정확히 세분화하면은 미드레인지 덱이죠. 자, 아주 쉽게 운영으로 밀어냈습니다.
압도적이군.
압도적인 실력차. 자, 갱플트페 두 번째 게임입니다. 이번 상대는 피즈하고 트타가 들어가 있는 덱이네요. 제가 요거에 대한 정보는 아직 좀 부족하기 때문에 예상을 어느 정도 하면서도 이제 가급적이면은 우리 덱의 원래 메인 포지션으로 갱플랭크 렙업해서 이기는 그런 그림으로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근데 구성상 이게 다중지역을 활용하는 덱이니까 뭐 시장 쓰고 하는 패턴은 동일하지 않을까 싶어요. 요들까지 집어넣고, 지금 트페가 좀 걸리는 건데 얘도 집어넣고, 어차피 넣어봤자 또 나올 수도 있어. 1코스트 확보하기 위한 다량 멀리건이었죠. 최소한의 가장 기본이 되는 빌드업, 돌탑부터 시작해서 차곡차곡 올라갑니다.
불이 안 붙는다고? 하! 지금 장난해?
이걸 쓰네요. 특이하다. 제가 보기엔 돌탑에 대한 면역은 없을 것 같은데 이분이 스스로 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얘한테 한 대 맞아야 되는 건 변함이 없을 거예요. 손패를 늘린다. 우리도 손패 늘릴 수 있는 수단이 있어.
자, 요 앞에는 이거 배치하겠죠? 다 줍니까? 일단 순이익을 받고요. 상대방도 이제 개체수가 많아야 이 트타의 버프를 좀 많이 받는 그런 개념일 텐데,
이번 연설은 제일 큰 모자를 준비하게.
내가 비커를 어디에 뒀더라?
요걸로 한번 떡봐. 다중지역 1코라고 한다면은 두 가지 정도가 있죠. 이제 피즈, 그 다음에 그 여파 달려있는 포착불가, 아 포착불가 아니라 그 포로.
너 같은 사람은 처음 봐.
잘 나왔다. 안전하게 때릴 수 있는. 다 맞으면 아파요. 한 자리로 넘어갑니다. 시장 두 개는 나도 좀 아픈데?
연설을 해야겠. 연설문은 어딨지?
이건 좀 아프다. 이제 무한 사이클 업이라 긴장 좀 해야겠다, 이거. 카드를 안 써야 됩니다. 이쪽이 지금 카드 이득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
넌 두 개는 니들도 못 봤을까?
절대 쓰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에서 욱해가지고 마나 쓰면 안 됩니다.
내가 혼내줄게.
계속 아끼세요, 계속. 이 필드는 어차피 요 앞에 막혀. 그러니까 이거 없는 핸드로 나머지 핸드랑 내 핸드 수를 맞춘다. 이렇게 가야 돼요.
밴드의 사수 스타나 출동! 보고드립니다.
여파를 주는 개념이죠.
목숨을 바쳐. 막 터질 거야!
거꾸로 할까? 제가 이거를 지금 왜 망설이냐면요. 상대방이 필토버 지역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신난다나 화살, 그러니까 자기한테 대상을 지정할 수 있는 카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망설이는 겁니다.
아무것도 남기지 않게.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총비타로 요거 한번 노려보자. 패스할 거예요, 상대. 마나 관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완벽이다, 살덩어리들아.
이걸 내네? 맞아야죠, 그러면.
나 좀 시간인가?
이득 잘 챙겼고,
안전장치 해제.
자, 로드를 내면서 뭐 바로 뛰어도 되긴 하는데요. 지금은 독화살을 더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예비 고문을 챙겨 다니는 거라고.
독화살로 양념 쳐놓고 한 발에 두 놈으로 마무리 가능한 그림입니다.
준비 완료.
죽어도 돼. 다 털려도 됩니다. 데미지 확실하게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깔끔한 설계로군.
저리 비켜.
평범하기 짝이 없군. 간략군.
후회하게 될걸?
야, 브금은 신나긴 하네. 확실히 계속 나오는 뭐 스킨이나 보드는 잘 만들었어요. 뭐 이거 맞나요? 이 간땡이가 많이 부은데 이거 맞는 거 맞습니까? 대구경 탄화.
총알 받아라!
얍. 트타 쪽에 쏴도 괜찮긴 한데요. 킬각이 거의 눈에 들어왔기 때문에.
시스템 업그레이드.
상대방이 2마나 이하인데 좀 재미나게 한번 해볼까? 걸릴지 모르겠네. 오케이, 걸렸어. 그다음에 여기에서 막히는 거지. 버섯 들어가고 협상으로 잡고 버섯 마무리 됩니까?
준비 완료.
뿅! 아, 까비. 한 발에 드론도 있어서 애초에 개체수를 다 없애놨기 때문에 상대방이 지금 후달리죠.
난 장난 따윈 안 친다.
저 이제 이 공격을 다 받고 요거만 설교하는 요들만 띄워도 독화살 나와서 킬각 노트를 지금 확정 킬각을 잡고
서류에 찍던 도장을 얼굴에 찍어주마.
플러스 알파 옵션까지 있는 상태예요.
안전장치 해제. 한바탕 총질할 시간이다. 내가 곧 미래다.
다 맞아도 되는데 설마 뭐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답이 없죠. 네. 이렇게 교환해도 돼요.
총 맞으러 멀리도 왔네.
안전하게 할 거면은 막는 건데 <laughs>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손만 받아도 끝나니까. 이거 먼저 안 쓰는 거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신비한 화살을 쓰는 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거에 자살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젠장! 나가.
자, 이렇게 깔끔하게 2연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